대통령 탄핵 각하 기각되었을 때 각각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이 기각되면 정계선 조한창 임명이 무효가 되어 대통령 탄핵 재판이 이루어지지 못해 문제라는 이야기도 들었는데 이 얘기도 맞는지요? 어, 뒤에 있는 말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덕수 총리 탄핵이 기각돼도 이미 최상목 대행이 했던 여러 가지 시행했던 것은 정당성이 있기 때문에 소급되어서 무효화되고 그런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대통령 각하냐 기각이냐 인용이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야오당이 최상목 대행 탄핵을 소추하는 걸 보니까 지금 이제 현재 분위기는 거의 기각 아니면 각하라는 거죠. 인용 가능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현재 상태로. 이렇게까지 막 나가는 이유는 마은혁 판사가 들어오고 한 사람만 어떻게든 어떤 방식으로든 꼬드기면 된다 이 뜻이지 않습니까? 그 한 사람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김형두 재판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김형두 재판관은 제가 고향이 전북이기 때문에 끝까지 안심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지만 그분의 개인 캐릭터는 굉장히 바른 분으로 알고 있어요. 자녀분이 장애가 있어서 관련돼서도 아주 열심히 일하는 분이고 훌륭한 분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은 김형두 판사님을 어떤 방식으로든 설득을 해볼까, 그 마지막 수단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마은혁 임명을 밀어붙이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가능성이 없는 일인데 막 던지고 있는 거죠. 거의 이 정도면 병이죠. <laughs> 병인데 이것밖에 이제 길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일단 마은혁이 들어오고 한 사람만 어떻게 해보자라는 건데, 그래서 인용에 목숨을 걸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각하든 기각이든 둘 중에 어느 것이 되어도 안 된다는 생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각하가 되는 것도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각하 가능성이 더 높지 않습니까? 각하가 되면 한동훈을 살려주니까요. 한동훈 다시 패를 지거든요. 각하에 대해서는 일사부재리 원칙이 적용이 안 됩니다. 이미 심판을 거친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는 다시 심판할 수 없다. 이게 일사부재리 원칙인데요. 각하된 경우에는 적용 안 되는 것이 좀 일반적이거든요. 각하는 다시 제대로 해서 갖고 오라는 의미가 더 강하기 때문에 지금 각하가 돼버리면 민주당이나 야당이 단독으로 다시 삼분의 이 의석을 마련하지는 못하지만 또 다시 한동훈과 또 몇 명의 국민의힘 얼빠진 사람들을 동원해서 다시 의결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또 한 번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되니까요. 각하가 되는 사태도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하가 되면 일단 한동훈이 다시 살아나는 거죠. 소추 요건조차 못 갖춰서 각하되는 게 법리는 맞지 않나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이것도 아마 의견이 분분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소추가 의결되고 나서 그 다음에 내란을 뺐거든요. 기각이 된다, 뭐 각하가 된다 그 차이는 좀 시간적인 개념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안 다퉈보고 내용적으로 다퉈볼 필요가 없다, 그런 게 각하거든요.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퉜거든요. 하나하나를 놓고 다 하지는 않고 전반적으로 이제 본안을 가지고 결론을 내린다 뭐 그런 얘기는 있지만, 어쨌든 지금 여러 가지를 이미 다퉜기 때문에 저는 각하가 되는 것은 좀 어거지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확실한 것은 만약에 각하가 된다면 그것은 국민의힘의 의지를 반영하는 거죠. 국민의힘이 다시 대통령을 견제하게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국민의힘이, 그리고 특히 한동훈이 힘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든 대통령에게 다시 협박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진하야를 하면은 다시 소추를 안 하겠다, 이런 식. 이런 상황이 또 올까 봐 걱정이 되고, 그래도 지금 그 사이에 국민들이 많이 깨어났기 때문에 한동훈이 이런 일을 벌이지는 않을 거라고 믿고 싶어요. 이런 예상을 빗나가는 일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지금은 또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각하가 되면 다시 한동훈이 패를 지게 되고, 그리고 윤 대통령과 또 엄청난 경쟁을 하게 되는 경, 그런 상황이 올까 봐 걱정이 되는데, 윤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도 그다지 신뢰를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의 인격적인 거나 이런 걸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정치력을 별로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이분이 어마어마한 실력을 가지고 지금 이 사태를 정국을 장악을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일단은 기각이 돼서 대통령이 힘을 받고 본격적으로 부정선거 수사에 들어가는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과 빨리 만나서 한국의 여러 가지 정국이나 경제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가장 깔끔하고 좋다. 그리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잘 될 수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말을 여러분이 싫어하겠지만 기각, 각하, 심지어 인용까지 놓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지 않거든요. 윤석열이라는 사람, 뭐 박근혜라는 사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운동을 목숨 걸고 저희가 했죠. 그렇지만 또 대통령이 감옥 가셔도 우리는 일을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것은 최종적으로 한국 내에 작동하는 빨치산들, 공산주의자들이 괴멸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좋은 사람들, 훌륭한 지도자들이 다시 대한민국을 맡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오려면 여러 가지로 많은 과정이 필요하죠. 저는 기각이 가장 깔끔하고 그리고 대통령을 위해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만 각하가 될 가능성도 있다. 사실 각하가 되는 건 좀 제가 보기엔 웃겨요. 왜냐하면 이미 충분히 본안을 다뤘거든요. 그래도 각하가 된다는 것은 국민의힘의 손을 들어주는 거겠죠. 대통령의 손을 들어주려면 기각, 민주당의 손을 들어주려면 인용, 이렇게 되겠죠. 기각이 되면 좀 제가 좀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고, 각하가 되면 아, 또 한동훈하고 싸워야 되니까 제일 피곤할 것 같고, 인용이 되면 전투력이 상승할 것 같아요. 역시 우리가 또 해야 되는군. 기각됐으면 좋겠습니다.